천구백십사 년이었어요. 십이월 이십사일 제일 차 세계대전 초기에 벨기에 플랑드르 전선은 진흙과 시체와 포연으로 뒤덮인 아주 절망적인 땅이었습니다. 영국군과 독일군은 그 참호 하나, 고 하나 참호 사이를 두고 대치하면서 그렇게 전쟁을 이어가고 있었던 때였어요. 서로를 향해 총구를 겨누며 대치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역사가들은 이 장면에 대해서 가장 깊은 인간적 어둠이 깃든 전쟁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이브가 됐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밤, 조용하던 대치 상황 속에서 독일군 참호 속에서 갑자기 노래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Stille Nacht, Heilige Nacht, 독일어 찬송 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영국군이 깜짝 놀랍니다. 그 노래소리를 계속 듣고 있던 영국군도 자기네 말로 Silent Night, Holy Night 하면서 같이 찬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밤이 깊어지자 양측 병사들이 서로 무기를 내려놓고 일제히 참호 밖으로 나와서 서로 악수하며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를 나누며 죽은 병사들을 함께 매장하고 서로 간식과 초콜릿을 나누며 작은 축구 시합까지도 하게 됩니다. 역사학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둠 한복판에 비친 그 작은 빛이 어떻게 전쟁의 폭력을 누그러뜨릴 수 있었는가를 보여준 기적과 같은 순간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참혹한 절망의 자리에서도 한 곡의 그 성탄 찬송가, 곧 한 줄기의 그 빛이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지면 인간의 절망도 인간의 폭력도 멈춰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각자의 마음에 감춰진 전선이 있어요. 전쟁터가 있어요. 끝나지 않는 관계의 갈등, 풀리지 않는 삶의 문제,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내적인 상처, 앞이 보이지 않는 짙은 암흑과 두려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게 되리라. 대강절 첫째 주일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어둠이 이렇게 깊을 때야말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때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다. 우리의 연약함도 상처도 실패도 심지어 신앙의 침체도 이 빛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어둠 속에서도 빛을 붙드는 강력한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